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버버리 브릿 쉬어 오드트왈렛은 달콤하고 은은한 꽃향기로 기분 전환에 탁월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해 많은 여성들에게 추천됩니다. 4위입니다. 버버리 실크트윌 스카프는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소재로 만족감을 줍니다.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버버리 위켄드 향수는 오랜 전통과 우아한 향이 특징입니다. 상쾌한 시트러스 향으로 시작해 시간이 지나며 따뜻한 우디 향으로 변해 매력을 더합니다. 남녀노소 모두에게 잘 어울리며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 2위입니다. 버버리 클래식 우먼 EDP는 여성스러운 과일향과 고급스러운 바닐라향이 어우러진 향수입니다. 좋은 지속력과 품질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가격도 착해 선물용으로 안성맞춤입니다. 1위입니다. 버버리 클래식 우먼 EDP 100ml 59,000원으로 세련된 매력을 선사합니다. 멋진 선물 포장으로 기쁨을 더했습니다.